반갑습니다. 남지조은부동산 공인중개사 땅선생입니다. 오늘은 경남 의령군 의령읍 동동리 택지를 소개하겠습니다. 의령읍 신시가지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. 몇 년 전 의령읍 동동지구에 택지 개발을 하여 개인에게 분양을 하였습니다. 아파트나 근린상가, 단독주택 등 지금 현재 한참 개발이 진행 중입니다. 하루하루가 다르게 번창하고 있습니다. 오늘 소개하는 토지 네이버 지도상 토지 모양입니다. 반듯하게 잘 생겼습니다. 지목은 대지고 면적은 사백이십이 제곱미터 백이십팔 평입니다. 지금 현재 주인분은 주말용 텃밭으로 사용을 하고 계십니다. 토지 용도는 제일 종 일반 주거지역입니다. 육십 퍼센트 내에서 건축이 가능합니다. 전기, 수도, 도로 등 기반시설이 다 되어 있고 지목이 대지라서 언제든지 곧바로 건축을 할 수가 있습니다. 현재 주인분은 주말용 텃밭으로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. 인근에는 공원이 많아서 환경이 정말로 좋습니다. 넓은 도로를 잘 접하고 있습니다. 토지 주변 공원을 살펴보겠습니다. 곳곳에 나무 의자, 벤치, 정자 등 편안하게 쉴 수 있는 휴식 공간도 잘 되어 있으며 운동을 할 수 있는 기구들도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. 산책이나 운동을 하기가 좋습니다. 네이버 지도상 토지 모양입니다. 토지가 아주 반듯하게 잘 생겼습니다.
지목은 대지고 면적은 백이십팔 평입니다. 토지 용도는 제일 종 일반 주거지역입니다. 육십 퍼센트까지 건축이 가능합니다. 매매 금액은 삼 점 삼 제곱미터, 평당 백이십만 원입니다. 총 금액은 일억 오천삼백만 원입니다. 현장에 오시면은 토지 경계는 쉽게 파악이 가능합니다. 기반시설이 양호하여 언제든지 건축을 할 수가 있습니다. 토지 위에는 하우스가 한 동 있습니다. 농사용 창고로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. 토지 인근에는 아파트, 근린상가, 단독주택 등 각종 건축물들이 많이 들어서고 있습니다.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고맙습니다. 좋은 부동산 공인중개사 땅선생입니다. 감사합니다.